안녕하세요. 한준과 한성입니다. 제 이름은 워터걸입니다.
저는
네 이름 왜 안 말해?
파워보이입니다.
파이어보이거든. 자, 이거 다음엔 죽습니다.
파워보이. 줄임말로 파워.
우리는 이걸 해보았기 때문에 잘합니다.
야!
한성 빨리 와.
어이?
아, 살려줘!
내가 해줄게.
살려줘! 됐어. 빨리.
네가 해.
빨리 가라고. 네네네.
얍, 얍. 야, 뭐 하는 거야?
아니, 올라가라니까.
알았어.
올라가. 아,
너 먼저 가.
아, 나 먼저 간대, 나.
얍.
나 먼저 간다.
이야, 저.
안녕.
야, 나 두고 가지 말고.
두고 가자.
야, 이거 두고 가면 안 되는 게임이야.
알았어, 두고 가지 말자. 빨리 와. 오, 이거 이렇게 하는 거구나.
네네네. 네네네.
다이아몬드 얻어.
점프, 점프.
으짜.
찢.
내 자신의 화장실로 들어가, 빨리. 화장실로 들어가.
알았어.
화장실로 들어.
샷. 안 돼.
화장실이 너무 멀어.
화장실이 너무 멀어. 야, 치약.
싸겠다.
화장실이 너무 멀어.
빨리 와.
근데 이거 화장실 컨셉이었어?
파이어보이.
야.
파이어보이. 내가 해줄까? 자, 한준이로 교체했습니다.
어.
자, 이렇게 하면 되잖아.
아니야. 내 캐릭터야.
다시 한성이로 갑니다. 자.
야.
딴딴딴 딴딴딴.
가자.